안녕하세요, 씬라이트입니다. 우벡스 페이스 스테이지 씬라이트 끼는 법, 빼는 법, 관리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살펴볼 것이 있는데요. 페이스스테이지 모델은 클립을 낄 수 있는 자리가 따로 마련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별도로 추가 가공을 해서 홈을 만들어야 되는데요. 지금이 별도의 가공으로 홈이 파져 있는 상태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왼쪽, 오른쪽 대칭으로 홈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본 제품은 이 부분에 홈이 따로 없습니다. 씬라이트 안쪽으로도 이렇게 돌기가 있어서 만들어져 있는 홈 부분에 이렇게 장착하는 방식입니다. 직접 껴보도록 하겠습니다. 씬라이트 중앙 상단을 잡으시고 홈 위치를 확인하신 후에 조심스럽게 밀어 넣어 주시면 고정이 됩니다. 이렇게 들어가면 어느 정도 좌우 대칭이 되어 있지만 미세하게 조정을 해서 대칭을 맞춰주시는 게 좋습니다. 빼는 방법은 손가락으로 사이드 부분을 들어 올리신 다음에 중앙에서 한쪽씩 들어 올려 주시면 이렇게 빠집니다. 다시 한번 껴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치 확인하신 후에 그대로 넣어주시면 됩니다. 대칭 확인하시고요. 이렇게 정면에서 보시면 고글 모양에 따라 디자인이 되어 있고 윗시야, 옆시야를 충분히 확보하였습니다. 뒤에서 봐도 이렇게 자연스럽게 장착이 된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고요. 이렇게 커브가 심하게 되면 일반 도수로는 어지러워서 착용할 수가 없는데 씬라이트는 고글 도수 적응도 테스트를 통해서 어지러움의 정도를 미리 예측해 볼 수가 있고 도수 보정을 통해서 어지러움을 최소화시키게 됩니다. 씬라이트 렌즈를 닦으실 때는 직접 빼서 닦는 방법도 있고 장착된 상태에서도 어느 정도는 닦을 수가 있습니다. 고글을 잡으신 엄지손가락으로 고정시키신 후에 반대쪽 손가락으로 이렇게 들어 올려 주시고요. 준비된 수건으로 이렇게 닦아주시면 됩니다. 중심부 위주로 닦아주시면 되고요. 너무 깊숙이 넣거나 젖혀서 닦게 되면 구겨지거나 파손이 될 수가 있습니다. 가운데 잡아주시고 들어 올리신 후에 중심부 위주로 살짝 닦아주시면 됩니다. 가급적이면 빼기가 어렵지 않으므로 빼서 안전하게 닦으실 수가 있습니다. 더욱 깨끗이 관리하고 싶으시면 찬물과 중성세제를 이용해서 닦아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온도나 습도에 의해서 김서림이 생길 수가 있는데요. 김서림을 방지하기 위해서 김서림 방지천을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보시면 일반 안경 수건과 비슷하게 생겼는데 전체적으로 김서림 방지 성분이 분포가 되어 있습니다. 보통은 김서림이 이렇게 차게 되는데요. 김서림 방지천을 이용해서 이렇게 전체적으로 문질러 주시면 훨씬 더 덜 차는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반대쪽도 이렇게 김서림이 생겨 있고요. 전체적으로 도포하듯이 문질러 주시면 훨씬 더 덜 차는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우벡스 페이스 스테이지는 코받침을 이렇게 조정할 수 있는 방식이기 때문에 눈썹이나 눈꺼풀 또는 볼이 하단으로 닿게 되면 코받침을 안쪽으로 조여서 사용하시게 되면 앞뒤 간격이 생기므로 닿는 것을 어느 정도 예방할 수가 있습니다. 이상 우벡스 페이스 스테이지 씬라이트 끼는 법, 빼는 법, 관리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궁금하신 점은 댓글로 문의 주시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통해서 고글과 도수클립에 대한 많은 정보를 받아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